코콤 외부 종목이었고 상승을 좀 많이 해줬는데 2060이 모였던 자리는 저항이죠. 저항을 받았던 주가가 밑으로 흘러내립니다. 이때 저점을 잡아준 상태에서 2060을 뚫어주는 기준봉이 탄생을 했다. 자, 2060 이격이 크지 않을 경우는 2060을 기준으로 해서 나는 항상 이 위에서만 5일선 돌아가고 21선 돌아가고 61선이 돌아가는 자리. 기준봉 설정을 했기 때문에 기준봉 매매 그대로 진행을 해줍니다. 여기는 이격이 좁은 상태이기 때문에 늦어도 요 캔들에서는 짧은 매매가 가능하다. 기준봉 다음으로는 5일선 준비해야 되죠. 자, 내려올 때 5일선 올라가고 5일선 꼬리 잡고 같은 선상에서 윗꼬리를 달면서 저항을 받고 있을 때, 자, 저항을 받았으니까 밑으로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걸리는 자리 지켜주면서, 자, 올라갈 때 커다란 음봉에 저항을 맞습니다. 저항은 좋은 것이다. 위에도 겹치는 선상이 있죠. 그 다음에 마지막 캔들 또 하나의 기준봉. 그렇다면은 이 위에서도 짧은 매매가 가능합니다. 단일가 부분이라 100% 적용하기가 힘들지만 그래도 이 자리 이제 겹치는 부분 지지가 나오고 저항을 받고 통과할 때 매수 관점. 위로도 저항이 있죠. 이 자리 저항 맞고 내려올 때 지켜주고 올라갈 때 다시 한번 저항 맞고 지켜주고 통과하면 매수 관점. 주식 차트 흐름을 조금 이해하고 있으면 수월한데, 차트에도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있습니다. 이렇게 딱 사계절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여러 가지 패턴이 있는데, 쉽게 얘기하자면은 주식은 항상 스마일. 제가 2060 샌드위치를 얘기할 때가 이제 한참 전이죠. 한참 전. 만약에 이 자리다 그러면은 물론 2000 종목이 다 여기를 이제 2060 샌드위치 자리에서, 일단 2060 샌드위치는 역배열입니다. 역배열에서 이제 정배열로 바뀌는 그 과정, 그 과정을 모든 종목들이 다 통과하고 넘어간 건 아니에요. 급등을 해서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고 천천히 이제 올라간 종목도 있고. 그런데 수많은 종목들이 이 자리를 이미 통과했다는 얘기죠. 그럼 지금은 어디를 봐야 돼요? 얘를 통과했기 때문에 다음 자리를 공략을 하는 겁니다.
물론 이 자리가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. 하지만 많은 종목들이, 그 수많은 종목들 중에서 많은 종목들이 이 자리를 다 통과했기 때문에 많은 종목들이 여기에 이제 포진을 하고 있는 거고, 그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 얘네들은 이제 순서대로 또 가겠죠. 하지만 종목 수가 줄어들고 이쪽은 이제 많이 발생을 하는. 그럼 현재 자리는 눌림목 자리죠. 눌림목 자리. 주가가 정배열을 만들고 눌림목이 나왔을 때 여기를 통과하는 위치, 현재는 이 자리를 공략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 21선 쌍바닥, 그 다음에 2060 골든과 데드가 같은 선상에 있다.
사랑, 사랑, 아 그건 마치 fire.